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우리 보수우파 국민들이 가장 경악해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제이십이 대 사십 총선거에서 터져나왔던 부정선거와 관련해 우리 국민들 지금 부들부들 떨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분명히 제이십이 대 사월 십일 총선거에서 무엇을 보았습니까? 사전투표자 숫자를 부풀리기 했던 선관위의 충격적인 조작질을 우리는 똑똑히 보았으며, 사전투표 당일 참관인이 계수한 숫자와 선관위 직원이 직접 선관위 전산망에 입력했던 부풀려진 숫자들, 전국에서 부풀리기 조작질 있지 않았습니까? 본투표에서 터져나왔던 충격적인 가짜 투표지들과 색깔이 다른 투표지들, 길이가 다른 투표지들, 그야말로 부정선거에 명확한 증거들이 터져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에 대해 애국 보수 단체장들과 또한 민경욱 전 위원, 황교안 전 총리, 국가 원로들까지 나서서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이 탄핵 정국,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당장 긴급 대권 명령을 발동해야 하며, 윤석열 대통령 긴급 명령을 이 발표해서 선관위의 서버, 또 이번 선거 참관인 명단을 압수해야 한다라고 압박하고 있지요. 과연 윤석열 대통령은 왜 침묵을 하고 있을까요? 자, 이런 상황 속에 윤석열 난리가 났습니다. 안철수, 채상병 특검 찬성, 김건희 특, 특검도 윤석열 일주일에서 이 주 뒤 운명 결판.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정치판이 아무리 생물이라고 하고 또 정치인들의 이 배신 빛보다 빠르다라고 하지만 이 안철수가 총선 끝나자마자 그야말로 윤석열 대통령의 뒤통수를 친 거지요. 국민의힘 안철수 당선 이후 충격 발언, 채상병 특검 찬성, 국민의힘 김재섭 당선인, 김건희 특검도 찬성. 이십이 대 총선에서 압승을 한 더불어민주당이 다음 달 이십구일 임기가 끝나는 이십일 대 국회에서 해병대 채모 상병 순직 사건 수사 외압 의혹 관련 특검 법안을 처리해야 한다고 나섰습니다. 국민의힘에서도 지난 십사일 채상병 특검법과 윤석열 대통령이 앞서 거부권을 행사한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등 관련 김건희 특검법에 찬성하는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사십 총선 경기 분당갑에서 당선된 안철수 국민의힘 위원은 엠비씨 라디오에서 라디오 인터뷰에서 최상, 채상병 특검법 처리와 관련해 개인적으로는 찬성이라며 찬성 표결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안철수 위원은 김건희 여사 특검법과, 특검법과 관련해서는 검찰에서 아직 수사 종결이 안 됐다라며 종결이 될 때 판단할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안철수 위원은 윤석열 대통령이 앞서 거부권을 행사한 이태원 참사 특별법과 관련해서는 기본적으로는 찬성이었는데 특별법 조항 중 비능률적이고 국민 세금을 낭비하는 요소들이 있다라며 만약 논의가 이번에 또 진행된다면 정말 피해 당하신 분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 다시는 불행한 일이 없도록 그렇게 하는 법안을 만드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말했습니다. 국민의힘 안철수 위원은 총선에서 당선이 되자마자 채상병 특검에 찬성을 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윤재옥 국민의힘 원내대표 겸 당대표 권한대행은 여의도 당사에서 기자들과 만나 채상병 특검법과 관련해 양당 원내대표끼리 만나 상의할 일이라고만 말했습니다. 자, 자, 같은 당 김재섭 서울 도봉갑 당선인은 케이비에스 라디오에서 법안에 독소 조항은 분명히 있다라면서도 김건희 특검법을 요구하시는 국민들의 요청은 엄중하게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김재섭 당선인은 김건희 여사에 대한 여러 문제들이 국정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발목을 잡았고 여전히 국민들께서는 그 문제에 대해 의문을 가지고 해소해야 된다고 요청하고 있는 상황이라며 조항 몇 개를 바꾸고 방향성 몇 개를 논의를 한, 한다고 그러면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도 전향적인 태도를 보일 필요가 보일 필요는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사실상 당선이 된 이후 국민의힘 김재섭 당선인이 김건희 여사 특검 찬성하겠다라는 뜻을 분명하게 밝힌 겁니다. 자, 비례대표로 당선된 천하람 개혁신당 당선인은 엠비씨 라디오에서 김재섭, 김용태 등 여당 청년 당선인들이 국민의힘 현역위원들에게 채상병 특검법 찬성에 동참할 것을 촉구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한마디로 총선 끝나자마자 안철수와 김재섭이가 제대로 윤석열의 뒤통수를 쳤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게 왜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이렇게 침묵을 하고 계십니까? 이제 채상병 특검, 바로 김건희 특검, 그리고 바로 탄핵이죠. 야, 이 국민의힘이 조해진, 국민의힘 조해진, 윤석열 사즉생 쇄신해야 일 주에서 이 주 안에 윤 운명 결판 날 것. 경, 경남 김해을에 출마했던 삼선 중진의 국민의힘 조해진 위원은 십구 일 이십이 대 총선 참패와 관련 윤석열 대통령과 당사자들이 위기의 심각성을 못 느끼고 있다라며 윤석열 대통령을 맹비난을 했습니다. 조해진 위원은 이날 오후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앞으로 일 주에서 이 주 안에 나라와 국민의힘 당 윤석열 정부의 운명이 결판난다라며 탄핵을 피하고 민주당의 국정농단을 막는 길은 민심을 업는 것뿐이라고 밝혔습니다. 조해진이는 그러면서 이십이 대 국회 민주당의 유일한 전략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과 조기 대선 실시라며 민주당의 필연적 과제는 이재명 대표가 감옥 가기 전에 대선을 치르는 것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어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가 출마 자격을 잃기 전에 대선을 치르도록 모든 것을 걸 것이라며 윤석열 대통령 내외를 겨냥한 각종 국정조사와 특검 수준은 최순실 국, 국조 특검 여론몰이로 탄핵까지 질주했던 것과 똑같은 수준이라고 꼬집었습니다. 그러면서 조해진이는 윤 대통령이 지금부터 해야 할 절대적 과제는 국민의 지지를 회복하는 것이라며 여론의 힘만이 민주당의 독주를 제지하고 탄핵을 막아줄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조해진 위원은 작금의 현실은 총선 후에도 대통령이 바뀐 게 없다는 다수 국민의 인식이라며 당원과 지지자들은 윤석열 대통령과 나라 걱정에 잠을 못 자는데 정작 당사자들은 위기의 심각성을 못 느끼는 듯한 모습이, 모습에 탄식이 흘러나오고 있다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민심의 몽둥이를 맞고도 깨어나지 않으면 국민은 구제불능이라고 생각하고 포기한다라며 이대로 가면 윤석열 대통령 망하고 국민의힘 망하고 대한민국 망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민심의 도움으로 난국을 돌파할 마지막 희망이 남아있는 이때 윤석열 대통령과 당이 사즉생의 자기 쇄신을 해야 한다며 윤 대통령은 은원, 은원 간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우고 진심으로 국민 앞에 고개를 숙여야 한다라고 촉구했습니다. 자, 어떤 발언으로 여러분들은 느껴지십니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